2월 2일 비트코인과 뉴스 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좀 볼 건데요. 비트코인이 지금 상승 추세에 계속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연준이 FOMC에서 금리를 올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차트를 지금 일봉을 좀 줄여서 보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좀 올라가려면은 이제 하락각이 좀 원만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는 너무 급경사가 아닌가 싶어요. 급경사. 이게 경사가 너무 가파른데 이거를 뚫은 건 맞아요. 이 굉장히 급한 경사, 이 경사 뚫은 건 맞는데 그래도 상승 추세로 완전히 전환되려면 최소한 여기서 좀 이렇게 이 각이 이렇게 바뀌고 바뀐 각이 또 이렇게 바뀌는 좀 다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다지는 시간, 좀 상당한 시간이 좀 다져야지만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과거에 18년, 19년 보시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급경사로 떨어져요. 여기 경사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다고요. 급경사로. 근데 이거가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완만해지고 또한 여기서 이렇게 평범하게 가는, 상승으로 가는 이 각이 나온 후에 한 번은 이렇게 좀 페이크도 주고 다져주면서 이제 뚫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저기 2018, 19년에 비해서 이 바로 상승으로 가기에는 너무 짧아요. 그 기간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바로 이렇게 뚫어내는 차트로 가기에는 좀 너무 짧지 않나. 이렇게 너무 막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도 너무 짧지 않나. 이 기간이 좀 다지고 나서 갈 것 같아요. 일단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올라가려면은 제가 보는 견지로는 여기서 이렇게 한번 내려가는 구간을 거쳐서 좀 한 번 더 바닥을 찍고 여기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바닥을 만들 때 여기서 한번 바닥을 만들었고 쌍바닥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나오려면은 이게 바닥인 건 확인됐어요. 근데 다시 한번 여부 부분 7월달, 8월달쯤에 한번 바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일단 비트코인 차트 분석으로는 지금 가격이 이제 어느 정도 메리트 있는 건으로 왔고, 확인된 바로는 이 가격 부근에 오면은 이제 매수 시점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굉장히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일단 여러 가지 뉴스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가 밝혔는데 러시아가 지금 대규모 공습을 할 수 있다고 얘기하네요. 근데 이게 사실일지 아닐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전쟁이 더 격화된다면 전쟁 초기보다 더 이제 센 무기들로 싸우는 거죠, 두 나라가. 지금 전쟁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간의 전쟁이 아니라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미국과 나토, 유럽, 이 모든 미국, 유럽, 나토들이 편을 먹고 우크라이나까지 그 러시아와 중국 간의 전쟁이라고 봐야 돼요. 러시아와 중국. 근데 중국은 그 나토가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듯이 지원하진 않지만 어찌됐든 간에 러시아 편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그만큼 굉장히 강한 나라라는 얘기죠. 다음 뉴스 볼게요. 오펙 플러스 감시위원회에서 원유 생산을 하루 200만 배럴 감산하는 거를 계속 유지 권고하라고 했습니다. 원유 생산은 당분간은 이렇게 늘어나긴 좀 어려워 보입니다. 유가가 앞으로 어떻게 흐를지 봐야겠죠. 그 다음에 코인 관련 뉴스를 볼게요. 폴리곤이 DAU 이더리움 제쳤다. 시총 12 재진입. 폴리곤의 일일 활성화 이용자 수가 이더리움을 추월한 거예요. 폴리곤이 그만큼 유망한 코인이라는 뜻이죠. 이런 뉴스 좀 자세히 보셔야 되겠습니다. 폴리곤은 크게 조정을 받는다면 관심 가질 만하다고 생각해요. 금융위가 증권성 코인을 상폐해야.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정부에서 자꾸 이렇게 막 상장돼 있는 코인을 상폐해라 하면은 거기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있을 경우에 그냥 손실을 너무 강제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현재 빗썸, 업비트, 코비, 코인원 이런 데서 다 고팍스까지 지금 현재 걔네들 입장은 증권성 코인은 우리가 상장시키지 않았다 하면서 아직까지 그런 정부의 이런 증권성 코인 상폐화라는 거에 대해서는 좀 강하게 나가고 있어요. 다음 뉴스 볼게요. 월가의 암호화폐 투자 급증, 매수 타이밍 신호일까? 월가 쪽에서 암호화폐 쪽에 대한 관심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암호화폐 배팅 중인데 이번이 제가 볼 땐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이번에 코인 관련 암호화폐 월가에 투자하면서 암호화폐가 엄청난 버블이 생기고 나중에는 폭락하겠지. 결국에는. 빚 갚기 어려운 주택담보대출 원금 상환 3년 유예해준다. 지금 이게 소규모 자영업자들 원금 상환 유예 벌써 한 3년 지난 것 같은데 이제는 그 아파트 주택 매수자들을 지금 기존 시점 DSR도 적용해주고 어떻게든 대출이 터지지 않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건설사와 은행이 손해를 안 보게 하려고 이제 대출 받은 사람들을 유예하는 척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결국에는 버블을 더 키우는 셈이 될 거죠. 다음에 교통요금이 엄청 오른대요. 이게 시내버스 요금 인상도 검토하고 있고, <clears throat> 택시 기본요금이 강원도는 3,800원으로 오르는데 서울은 아마 4,800원으로 오를 거예요. 택시 요금 인상 너무 되면서 이제 택시 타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걸 가격에 또 익숙해질 거예요. 왜냐면 담배 가격도 2,500원에서 4,500원 올리면서 결국에는 또 익숙해졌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엔 이제 급여 인상을 요구하게 만들 겁니다. 다음 뉴스 볼게요. 난방비 폭탄은 예고편, 소비자 물가 5% 들썩, 앞으로 더 뛴다. 소비자 물가가 5%라는 거는 아직도 금리를 계속 올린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소비자 물가 2% 부근까지 내려야 되기 때문에 금리는 이창용이가 3.75까지 올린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좀 더 오를 것 같아요. 전기요금도 2929.5%, 도시가스 36%, 지역 난방비 34%, 농산물도 오른다고 하고, 이 고물가가 진짜 괴로운 거거든요. 이거 빨리 해결돼야 됩니다. 월 출생아 수가 2만 명 아래. 작년 1월부터 11월까지 인구가 10만 명 넘게 감소했다. 우리나라는 인구가 계속 감소해요, 결국엔. 근데 감소하는 곳은 보통 시골이죠, 시골, 지방. 근데 서울 수도권도 이제 남일이 아닙니다. 이제 너무 비싸게 집을 사거나 아니면 앞으로도 경기가 호황일 거라 생각하고 과감하게 투자하는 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다음 뉴스 볼게요. 그다음에 반도체 수출이 마이너스 45%. 반도체 가격이 너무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판매하는 양은 또 양도 줄긴 했지만 그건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근데 이제 반도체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지죠. 근데 주요 수출 품목 중에 컴퓨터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컴퓨터가 코로나 때 너무 많이 팔려가지고 지금 향후 수요까지 다 빨아먹은 거예요. 앞으로 이제 유가가 오르게 되면은 반도체 가격이 올라오지 못하고 유가는 오르면은 그러면 무역 적자는 더 커지는 거죠. 그다음에 일본이 백화점 시대가 저물다. 우리나라도 이거 곧 있으면은 지금 백화점 가면은 한가한데 되게 많아요. 사람 별로 없는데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도 될 겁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전남 신안군에 흑산공항이 만들어진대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여기다 공항을 꼭 만들어야 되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 이거 김대중과 전라도 호남 쪽에다가 그 표를 얻기 위해서 한 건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이렇게 갈 사람이 그렇게 많을까 싶어요. 이게 그게 흑산도 여기가 이렇게 싸지도 않고 뭐냐면 비행기 싸기 여기가 나 일본이나 동남아가나 이렇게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단 말이에요. 50인승짜리 항공기를 운항하겠다고 하네요. 이게 꼭 필요한가 싶네요. <laughs> 흑산공항이 이게 진짜 이게 뭐 진짜 이게 꼭 필요한가 이렇게 싶어요. 흑산도에다가 어떻게든 이 근방에 관광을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데 이게 좀 예산이 많이 들어갈 텐데 이게 흑산도 공항이 이게 사업비가 1833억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근데 총 사업비만 들어간 게 아니라 이후에도 유지관리비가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이거 한번 진짜 여기 나중에 이 비리 한번 털어봐야 됩니다. 전문가들은 연준이 한두 차례 추가 인상은 중단, 연내 인하 전망. 근데 파월은 그런 소리 하지 않는데 왜 연내 인하라는 얘기가 나오죠? 금리 인하. 근데 이게 이렇게 자꾸 연내 인하 전망하면서 증시를 자꾸 끌어올리는 건데 너무 신기합니다. 파월은 분명히 인플레 승리 선언 이르다. 두어 번의 금리 인상 더 필요하다. 두어 번 금리 인상하면 5.25%예요. 미국 금리가. 미국 기준금리 5.25%면 웬만한 나라들이 경제가 버틸까 싶은데 그러면 물가가 좀 잡히겠네요. 근데 금리 인상 후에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 높은 금리를 끌고 갈 거라 생각 들거든요. 이게 지금 아직까지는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원화 채권을 계속 매도하고 있어요. 한 달 만에 6.5조를 채권을 매도했습니다. 이 채권 매도 6.5조를 했는데 그동안 누가 샀냐? 이게 그 한국은행이 샀어요. 한국은행이 채권 시장 안정화하기 위해서 돈을 쏟아붓고 있거든요. 이게 나중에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 보시고요. 좀 이따 아파트 하락거래 방송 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